젊음의 열정으로 자 시작이다. 우린 다시 태어난다.
야, 여기는 진짜 잘 구해놔놨다. 이거
가슴 뜨겁게 참아낸 이 눈물이 감히 헛되지 않도록 함께 달려간다. 세상 앞에 당당하게 10번 넘어져 12번 일어나도 절대 멈춰서진 않아.
그 사람은 김정은 사진해서 팔이 김정은 머리에다가 던지는데 크크크크크크.
아름다운 내일을 그려본다.
네, 저도 옛날에는 그랬어요. 특히나 휴가 나가기 전에, 어? 와, 그 사건 한번 터지면은 진짜 어우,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보고 싶은 내 사람아, 간절한 마음 날 위한 기도가 감히 헛되지 않도록 함께 달려간다.
자, 포트레드스톤 떠나겠습니다. 지체하지 않고. 이 도로는 통조림도 2개 먹었고 깔끔하게.
다시 태어난다. 푸른 가슴에 꿈들을 가득 담아 더욱 높이 날아올라
근데 급하게 떠날 필요는 없고요. 여기 있는 애들 조금 조금씩 정리를 해갖고 있으면은,
이대로 오늘도 나를 넘는다.
혹시라도 진짜 문제가 크게 터지면은 발전기를 들고 뛰어라 뭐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하시니까 100원짜리에다 먹으면은 뭐가 좋냐. 그리고 4분의 1 먹어주시고 천천히 천천히 아까처럼 또 대규모가 있을지 지어주겠습니다. 바로 그냥 굳이 멀리 안 가고 이렇게 놓고, 이게 물이 좀 없죠? 물이 또 없을 때는 지금 왜냐면 왜 이거 여기다가 지어주냐면 거의 매일 6시부터 직장을 아마 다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니기 때문에 한 6시 전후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일로 빠져가지고 잡아줍시다. 왜냐면은 일로 들어가기 여기 왔다 갔다 하려면은 여기가 잘 뚫려 있어야 돼. 나중에 막 대규모 호드를 몰고 도망칠 수도 있거든요. 새끼들 말이야. 이렇게 해줘가지고 뭐 이 뒤로 가면은 또 좀비한테 어그로가 좀 끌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대망을
역시 버스 기다리는 동안엔 질서 방송이 제일이지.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 살짝 가가지고 대망을 가져와야 되니까 한 요 정도쯤에서 잠깐 멈췄다가 뒤로 됐습니다. 전가지가 여기 있겠죠.
뭡니까? 우리 꼼수의 달인 김질서 아니겠습니까? 콩나물 풀어요. 콩나물 썰어요.
한 번 더 먹읍시다. 제작을 해가지고요. 나무 벽들 안쪽에다 지을게요. 여기 안쪽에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돌출되게. 나중에는 이거 다 부셔줄 겁니다. 거기 가구 보관함 우리 알죠? 이거 맨날 만드는 거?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앉아요. 아유, 편하다. 힘들다.
얘도 쉬어야지. 샤베님도 쉬고 얘도 쉬고. 그 다음에 여기를 우리 첫 거점으로 잡아줄 겁니다. 여기를 첫 거점으로 잡아주고 카타나를 이제 뒤로 몰아놔가지고 대형망치랑 손도끼는 이제 계속 써야 되는 친구들이니까 좀 같이 냅둬주고. 무기가 없네. 제작창 들어주고 얘 빨리 처리해주고요. 그래서 이 녀석을 밀고 빨리 와. 여기가 입구가 3개밖에 안 되네요.
좀보이드에선 플레이어가 좀비에게 감염되어 죽을 경우 똑같이 좀비가 되어 다른 사람들을 공격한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예. 군용 좋은데? 피투성이랑 이런 거는 이제 줘버리고. 잠깐만, 궁금한데? 뭐가 달라? 내풍성이 조금이고 단열 효과가 좀 높아. 군용은 단열 효과가 더 높아. 내풍성 좀 많고. 그냥 단열 효과 있는 걸 쓸. 이렇게 하자. 자, 넣어주시고 여기 총이 마침 딱 있으니까요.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여기 안쪽으로 그러면은 요런 서류 보관함들을 일단 하나 밀어놓고, 요거는 중요한 것들이니까 여기다 두고.
만약에 여기도 문제가 생기면 2단으로 같이 쌓아버리겠습니다. 제가 이 친구는 테스트를 많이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우리는 이렇게 다닐 수 있어요. 하지만 적들은 못 옵니다. 자, 보시죠. 아, 여기 남았네? 이런 아쉬운 상황이. 제발. 휴. 깔끔. 마지막으로 요쪽 뒤쪽에서 벽 만들면 되겠는데 나무를 하나 마지막으로 캐면 끝이겠네요. 자, 여기 왔죠? 이제 위로? 스르륵? 아! 다쳤지만 괜찮아요. 어? 뭐야? 어? 버그 걸렸네? 뭐야, 왜 버그 걸려? 이거 왜 들어와죠? 잠깐만, 안되겠다. 잠깐만. 저 왜 들어와지지?
아니야, 저기 자리가 있으니까 일로 갑시다. 이렇게 한 바퀴 빙글 돌아가지고 여기 자리 있거든요?
좀보이드엔 스태미나 같은 게 없나요?
있어요. 아, 살았다, 씨! 체력, 오, 체력 올랐어. 어? 아이고, 아이고, 뭐야? 어? 뭐야, 이거 즉사버그 있는데? 잠시만요. 이거 버그 터짐. 아니, 뭐, 나 뭐 아무것도 안 썼는데 갑자기 왜 죽어? 반갑습니다. 제가 이게 한 방에 뒤지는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여기 오니까 건강 치트에 <clears throat> 보니까 이 건강 치트에 요게 쳐져 있더라고요. 박스가 쳐져 있더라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제가 이 debug mode를 확인해 보니까 저는 이제 뭐 debug mode를 <clears throat> 쓴 적이 별로 없다 그래야 되나? 없다 그래야 되나? 암튼 그런데 아 씨발 뭐야, 시간 왜 가고 있어? 건강 치트가 이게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요거 때문에 아마 한방 그게 나왔는가 싶습니다. 네, 제 생각에 그래요. 아니 뭐 즉사버그가 터지네. 아니 이거 왜 즉사버그가 터져 여기서? 죽을 체력이 아니었거든요? 아니 체력이 90%가 넘었는데 뭔 즉사버그가 터지냐? <laughs> 아니 씨, 어이가 없네. 이거는 좀 버그가 터져가지고 다시 백업 좀 하겠습니다. 이 버스 여기 앞까지만 대놓읍시다. 뒤에 맞으면 무조건 죽는다. 자, 생각하자. 버그가 있기 때문에 뒤쪽 맞으면 그냥 한 방에 죽는다. 억까에 지쳤다 임마. 어? 발목 부셔버리기? 발목 부셔버리기? 발목 부셔버리기 임마. 아 임마. 여기다. 일로 와 이 새끼. 일로 와 이 자식아. 그럴 줄 알았어 임마. 어?
금속판 최상위권 아이템이죠. 일로 와, 이 새끼들아.
자, 여기다가 와, 이 새끼들아, 너네 이거 못 넘어오잖아. 어? 어떻게 넘어올 건데, 이거? 아니. 왜 이래, 씨발. 돈 많아서 그렇구나, 일단. 돈은 됐고. 뭐, 둘 다 써놔야지. 저 대기. 됐어. 하, 됐다, 씨. 어? 이놈의 억까, 그냥, 어? 됐습니다. 즐거운. 그거 여기 갖다 놓기. 자, 즐거운 망치, 아니, 군용상자. 개꿀이고요.
Valentina Alcaraz.
자, 옆으로 넘어갑시다.
안녕하세요 hi.
여기를 두 개 철거해줘도 되나? 근데 여기, 아니, 도로가 아니니까 안전하게 여기까지만 해주면 되겠죠. 근데 여기도 해주자. 혹시 몰라. 오케이, 끝. 자, 이제는 여기 뒤쪽을 쓱쓱 돌아보면서 차량 정비를 살짝 익히고.